안녕하세요. 코코예요. 엄마 이불을 뺏고 엄마 이불에 오줌 싸기가 취미입니다. 너무 추워서 털이 뽕실뽕실하게 했어요. 요새 털이 안 빠질 정도로 춥답니다. 여러분들 겨울이 잘 나오고 계시나요? 귀여워. 잠깐. 자, 여기를 봐요. 자, 여기를 봐요. 여기를 보십시오. 다들 즐거운 겨울 되시고 행복한 연말 되세요. 꼬꼬예요. 아이고, 초점이 안 맞네. 너무 깜상이라. 그냥 하지 말자. 코코는요, 여러분들이 채널 많이 봐주시고 좋아요 해주고, 우리 집사 발음도 안 좋고 내용도 부실하지만 많이 봐주세요. 엄마 이불을 뺏기가 취미 코코였습니다. 그럼 뿅. 오늘 몸이 안 좋아서 저녁에 몸 좋으면은 최대한 생방하는 방향을 할게요. 다들 즐거운 하루 되세요.